현역 지지 기반은 굉장히 강합니다.
네.
지난번 한동훈 대표가 지지선언을 할 때 현역이 17명 나왔어요.
네. 대단하네요.
예, 17명 아마 다른, 뭐, 물론 이제 월요일 날 홍준표 시장이 출마 선언할 때 뭐 몇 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렇게 나오긴 쉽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본인이 지난 그 총선 과정에서 그 공천 어떤 행사권을 했기 때문에 저는 당내 특히 현역 관련돼서는 좀 지지 기반이 있다고 봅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현역 중에 상당수가 비례입니다. 지역 기반이 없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한동훈에 대한 NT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NT가 있는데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 배신 프레임이 굉장히 강하죠. 윤석열 대통령이 뭐니 뭐니 해도 한동훈 대표를 발탁을 법무부 장관으로 했는데 법무부 장관은 그냥 법무부 장관이 인사권 있는 법무부 장관을 발탁하고 또 비대위원장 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누가 뭐래도 한동훈 대표의 책임이 크다는 거, 이 배신자론이 좀 한 가지가 있고, 두 번째는 이 또 검사 프레임에서 저는 벗어날 수 있을까?
네.
윤석열 대통령이 검사였는데 또 검사 출신을 하는 게 맞느냐, 이런 측면에 있던 문제도 있고, 또 세 번째는 한동훈 대표가 총선을 지휘할 때 우리가 총선 참패를 했고 또 당대표였을 때 탄핵됐다는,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였던 스토리가 없다, 이런 측면에 있던 비판 때문에 NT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대표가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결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